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민경다육입니다. 자, 오늘 어, 또 수제분들 한상 차려져 있고요. 어, 연속해서 지금 잎풀분들 사장님께서 많이 내주고 계신데 계속 완판이래요. 자, 인기가 그만큼 좋습니다. 오늘은 또 귀한 심주분까지 나와 있고 수피아도 보이고 잎풀분 종류가 많습니다. 번호 사십 번까지 있고요. 그러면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인 거 아시죠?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잎풀분 이 종입니다. 두 개 만 사천 원 갈게요. 자, 잎풀분이 어, 인기가 낼 때마다 인기가 너무너무 좋다고 하세요. 그래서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사이즈는 종이컵이랑 비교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잎풀분 이 종입니다. 이 번 잎풀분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이 종이죠. 요건 일 번보다는 일 번이랑 사이즈 비교해보면 살짝 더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 번이고요. 이 종 갑니다. 삼 번 잎풀분 이 종입니다. 자, 요것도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게 이 종에 만 오천 원이니까 이 수제분이 또 잎풀분 또 심어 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거든요. 자, 그래서 인기가 많나 봅니다. 삼 번이고요. 이 종입니다. 사 번 잎풀분 이 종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확 커졌죠? 모양 보시고, 자, 요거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커졌냐면 외경으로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예요. 자, 사 번입니다. 오 번 잎풀분 이 종 이만 오천 원입니다. 저 요건 또 줄무늬가 들어간 요런 분이죠. 요것도 지름은 외경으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오 번이고요. 잎풀분 이 종 갑니다. 요카 참 산뜻한 예쁘네요. 육 번 잎풀분 이 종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요것도 라인이나 모양, 모양 자체가 참 예쁘죠. 요것도 사이즈 재볼까요? 자, 요거는 외경으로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육 번 이 종입니다. 칠 번 잎풀분 이 종, 요거는 삼만 원입니다. 요거 하나에 삼만 원이 넘잖아요. 잎풀분이. 이게 또 사이즈가 더 커졌거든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와, 나오죠. 칠 번 잎풀 이 종입니다. 팔 번 잎풀분 이 종 삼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가 칠 번이랑 같은 라인이에요. 자, 웬만한 군생도 다 심기는 사이즈. 외경으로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팔 번 이 종 갈게요. 구 번, 자, 요것도 이 종 삼만 원입니다. 자, 칼라가 그림이 문, 무늬가 다 하나같이 다 예쁘죠. 자, 얘는 사이즈 십삼, 음, 지름이 십삼 나오는 사이즈 구 번 이 종입니다.
아, 그 다음에 잎풀분 모양이 예쁜 잎풀분 나왔는데 요거는 단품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같아서 음, 요게 십 번이고 요게 십일 번입니다. 얘가 어, 이건 무슨 색으로 해야 돼요? 이게 그린도 아니잖아요. 이게 무슨 풀잎 색상처럼 색감이 너무 예쁜데 올리비아 그린? 올리브 그린? 자, 여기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높이감 있어요. 그 다음에 외경으로 십삼 센티미터. 요 모양이 귀한 모양이거든요. 자, 십 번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십일 번 요것도 이만 삼천 원입니다. 십이 번 잎풀분. 자, 요거는 더 롱분입니다. 이만 오천 원 갈게요. 요런 모양들이 진짜 만나기 힘든 화분이에요. 자, 높이를 보시면 어, 높이가 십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십이 센티미터 나오죠. 십이 번 잎풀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삼 번 잎풀분, 어, 요거는 하나에 이만 팔천 원 갑니다. 이게 사이즈가 보시면 십오 점 오예요. 십오 점 오. 아, 사이즈 많이 크죠? 높이가 십이 정도 되고요. 자, 십삼 번 요거 단품입니다. 십사 번. 자, 요것도 단품 이만 팔천 원이고요. 자, 요게, 요게 지금 십삼 번이랑 십사 번이랑 사이즈가 같거든요. 또 두 개 같이 하시면 또 택배비도 빠지죠. 이거는 이게 뭐야, 지름이 십육? 자, 확 커졌습니다. 십육 센티미터짜리 잎풀분 십사 번 이만 팔천 원입니다. 십오 번 잎풀분. 자, 사이즈 완전 커졌는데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지름이 십구 센티미터예요. 엄청나게 크죠? 십구 센티미터의 높이 십이 점 오 나오는 사이즈 십오 번 잎풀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요, 수분입니다. 수화분. 자, 요거 두 개에 육천 원 갑니다. 육천 원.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아, 맞아요. 수요 적혀있는 거. 자, 두 개에, 두 개에 육천 원 가고요. 음, 요거는 사이즈가 얼마냐면 지름이 십구 점 오, 높이 구 센티미터, 십육 번 이 종입니다. 십칠 번은 덮합분 이 종 갑니다. 이게 두 개 금액이에요. 두 개. 두 개 금액이 이만 팔천 원입니다. 대박이죠. 자, 요 덮합분 두 개. 전 한 개 금액인 줄 알았는데 이게 두 개더라고요. 이 종에 이만 팔천 원. 자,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주시고, 자, 십칠 번입니다. 십팔 번은요, 세화분 이 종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게 세화분이 요 라인 또 참 예쁘죠? 밑에 그리고 세로 줄무늬, 입체감 있는 줄무늬고 하나하나 다 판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요 무늬까지 빨간색, 화이트 이렇게 두 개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 온분 나왔네요. 삼만 원 갑니다. 자, 온분도 가격대가 있는 화분이죠. 모양이 아래쪽에는 사각이에요. 바닥 쪽에. 자, 배수구도 엄청 시원하게 빠졌고, 근데 위에는 또 둥근 모양. 자, 요런 형태 온분 십구 번 삼만 원입니다. 이십 번 예운분이고요. 이 종에 구천 원입니다. 요거 둥근 사각 형태, 사이즈도 큼지막하죠. 핑크랑 화이트랑 이렇게 두 개 갑니다. 두 개 구천 원이에요.
이십일 번은 나래분 나왔네요. 팔천 원입니다. 자, 나래분, 키가 있는 나래분이죠. 자, 옆에서 보시고, 어, 키가 있어서, 어, 더 예쁩니다. 자, 나래분이고요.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이 번. 자, 요거 이가분 이 종이거든요. 자, 이거는 지금 요 캐릭터 인형 있잖아요. 요거는 서비스로 주신대요. 자, 이가분 요거 두 개에 이만 삼천 원이고, 요 인형도 우리 아시죠? 금액이 상당한 거. 자, 요거 서비스로 주신대요. 이가분도 멋있고, 자, 사이즈 이렇게 되고, 이게 지금 이십삼 번도 같은 라인인데 같이 볼게요. 이게 이십이 번이고요. 여자아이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십삼 번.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만 삼천 원이에요. 가격이 너무 좋죠? 요것도 요 인형은 서비스로 주신답니다. 인형하고 이 이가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십이 번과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 자, 요거는 예운분 이 종입니다. 이 종이에요. 만 팔천 원입니다. 하나는 그냥 따라가는 거죠. 자, 사이즈도 이렇게 좋습니다. 사이즈 큼지막해요. 자, 요거 두 개, 두 개. 요게 하나가 이만 원짜리 아닌가 싶은데, 자, 두 개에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십오 번. 자, 요거는 수피아분입니다. 귀한 수피아 나왔죠? 자, 요거 사만 오천 원이래요. 사이즈도 살짝 높이감이 있으면서 모양이 아래쪽에 살짝 더 넓은 스타일. 자, 수피아분이고요. 이십오 번이죠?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은 애플트리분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위쪽에 이렇게 벌집 무늬가 들어간 애플트리예요. 그리고 요게 또 투톤이더라고요. 아래쪽에는 핑크고 위에는 하늘색. 색감이 은은하게 나온, 어, 애플트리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칠 번은 마멜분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바탕이 완전 하얀색이 아니고 연한 밝은 그레이 그런 톤이라서, 자, 요거 요렇게 보면 색감이 더 이쁘죠. 마멜분 요 사이즈, 사이즈도 큰 편이거든요. 요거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팔 번, 자, 그루밍분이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빨간색의 그루밍. 자, 가격도 좋고 색감도 너무나 예쁜 그루밍. 위에서도 사이즈 요렇게 됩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구 번은 M분 나왔네요. 자, 요 캐릭터 M분, 육십 원이 그려져 있는 M분 만 오천 원 갑니다. 요 M분은 뭐 설명 안 드려도 <laughs> 웬만한 분은 다 아시죠? 이십구 번이고요. 자, 삼십 번부터 오랜만에 심즈분이 나왔거든요. 심즈분 지금 다섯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색깔별로 컬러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심즈분이 가격대가 엄청난 거 아시죠? 자, 요거 사이즈 보이시, 보이시죠? 삼십 번. 자, 요거 하늘색 톤, 요거 삼, 어, 삼만 원입니다. 요 심즈분은 뒤에다 쉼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아시죠? 자, 요게 삼십 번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같이 볼까요? 삼십일 번. 자, 빨간색 심즈분. 자, 요것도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삼십이 번 심즈분 사이즈가 더 커졌어요. 요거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아, 산뜻한 참 예쁘죠. 자, 여기 심즈분 삼십이 번이고요. 그리고, 어, 거의, 어, 사이즈가 비슷한 이게 삼십삼 번입니다. 빨간 톤. 심즈분이 이렇게 줄무늬 들어간 게 가격대 훨씬 더 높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자, 삼십삼 번 심즈분 삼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사 번 심즈분이고요. 요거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높이가 살짝 낮은 요 심즈분, 이름값이 있는 아이죠. 이십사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은 새화분 나왔습니다. 새화분 중에서 아, 우리 아까 앞에 새화분 있었잖아요. 이렇게 꽃 그림 그려진 새화분 또 인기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자, 삼십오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 자, 요거는 소윤분 나왔습니다. 소윤분 삼만 원이고요. 어, 요것도 소윤분이 사이즈가 딱 적당하니 좋은데 이거 사이즈 재볼게요. 얘는 사이즈가 십삼, 지름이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소윤분 삼십육 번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두 개를 같이 볼까요? 모양 예쁩니다. 자, 요거는 자기 화분이고요. 금액은 각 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오만 원이 넘어가는 화분 라인이잖아요. 자, 자기 화분. 음, 앞에 꽃 그림 색상이 살짝 다르거든요. 자, 삼십칠 번. 자, 사이즈도 이렇게 커요. 이거는 사이즈 내경으로 재면 내경이 십, 이게 얼마야? 내경이 십일 점 오고 이렇게 태어난 뭐 외경으로 재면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요게, 어, 삼십칠 번이고 그 다음에 요 꽃 칼라가 삼십팔 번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요거는 항공샷도 예쁘죠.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삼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구 번, 자, 요것도 자기 화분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종이컵하고 비교해 주시고, 자, 요것도 전체 삼백육십 도가 다 그림이 보시면 다 그려져요, 꽃이. 자, 위에서 봐도 예쁜 자기 화분 삼십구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십 번 자기 화분이고요. 요거는 사이즈 훨씬 더 커졌어요. 이 요 화분이 제가 아까 가격을 봤는데, 음, 육만 원에 판매가 되는 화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사이즈가요 이렇게 큰데 얘도 자기야 나온 것 중에 제일 크거든요. 요거는 내경으로, 내경으로 십삼 점 오고 외경으로 보면 거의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이즈 완전 크죠? 자, 사십 번 자기야, 이것도 삼백육십 도 이렇게 그림, 꽃그림 다 들어가 있어요. 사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민경다육에서요 수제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가격들이 다 너무너무너무 착하죠. 자, 귀한 심즈분부터 해서 이풀분 여전히 인기가 많고요. 자, 아이들, 어, 화분들이 전부 다 상태도 너무 좋고 가격이 완전 착하니까, 어, 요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